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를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생활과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좋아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축복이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다 같이 이 시간에는 예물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감사해서 이렇게 십일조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왕상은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십일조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역사 이뤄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김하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왕상은 목사, 무형성전 유형성전을 반석에 세우며 심령성전 또한 반석에 견고히 세우며 변화되어 인정받는 저희 가족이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김선영 목사 주일 감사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김선영 목사님 가는 길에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다 뛰어넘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승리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도 감당치 못할 큰 믿음과 능력 주셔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이뤄가는 회복되는 역사 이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굳고 견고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셔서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축복을 열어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화살통에 있는 화살처럼 마음껏 쓰임받으며 주님의 뜻을 이뤄드리는 하나님의 선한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선영 목사님을 통하여서 반석교회 재정이 나눔의 사랑 공동체 재정이 우리 가정의 재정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영권 일권 물권 허락하시고 열어주셔서 물질 없어 주일 못하는 일이 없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일 감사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시며 강하고 담대함을 주셔서 세상도 감당하지 못할 큰 믿음과 믿음 주시어서 자루나 우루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함께 하시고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셔서 주님과 온전히 기쁨으로 동행하는 축복된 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에게 빛이 있으라 히브리어로 하야오라는 사업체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제 하야오로 공방을 통해서 보내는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보내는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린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과 하야로 공방이 될 수 있도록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의 가는 길에 영육간의 장애물이 어떠한 견고한 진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잃지 아니하며 온전한 믿음으로 악한 원수 마귀 사탄이를 돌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이들이 모든 이들에게 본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 하야로 공방을 온전히 축복의 통로로 열어주시옵시고 주님이 하셨으니 다툴 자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놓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사명을 사랑하며 믿음이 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옵소서. 친정 부모님께 잘하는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만 바라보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는 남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남자, 영혼육의 청결함이 깨끗한 남자, 영혼육이 건강한 남자, 반듯한 직장이 있는 남자, 세상 일이든 하나님 일이든 인정받으며 일하는 남자, 주변에 영적인 친구가 많고 믿음의 사교성이 좋은 남자, 매달 십일조와 감사헌금 등등을 자원해서 낼 수 있는 그런 복된 남자, 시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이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을 아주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집안의 복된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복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과 같은 것을 보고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주님의 뜻 가운데 함께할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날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김한나 주님의 사랑을 따라 기도 부족한 것이 있다면 더하여 주시며 기도 제목대로 남자를 만나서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 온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이경민 청년 주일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경민 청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로 이경민 청년의 삶의 여정에 있어서 올 한해 믿음이 부유케 하시고 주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위해서도 봉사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선한 일에도 전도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모든 이들의 아픔과 고통을 받는 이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낙심한 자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부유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자리에도 부유할 수 있도록 올 한해 모든 주님의 부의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보험일에 주님이 개입하여 주셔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보험에 대해서 재무에 대해서 강의하기를 소망 중에 있사오니 주님께서 이경민 청년의 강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한번 계약한 사람들이 계약 파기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이경민 청년의 삶의 생활이 환경이 부유케 되기를 소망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김익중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진심으로 김익중 아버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매로 인하여서 주님 몰라보지 않도록 주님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다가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천국 가는 그날에는 정말로 정신줄 놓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날만은 정말 온전한 정신으로 다른 사람은 몰라보더라도 오직 주님만 알아볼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능력을 주시어서 하나님 정말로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천국 백성 삼아주시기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우리 김익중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한 더클래식 요양원 아버지 하나님 대표 김상희 목사님, 원장 정명 사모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클래식 요양원을 더욱더 축복하셔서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평안을 누리고 김상희 목사님을 통해서 주님 영접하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거기서 일하시는 각 부서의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 은혜 주셔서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시는 서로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버지 그런 역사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김수진 자매님 선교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김수진 자매님 아버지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로 김수진 자매님에게 아버지의 영육간의 건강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좋은 사람, 믿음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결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직장에서 좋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엄마인 윤경 집사님의 삶에 있어도 다시 한번 뜨겁게 주님의 첫사랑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족 모두가 구원의 반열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김시영 목사 아버지 하나님 간절한 아버지 기도의 제목입니다. 죄는 비워내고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이 해석되어져서 바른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해 김시영 강사님 가정에 뜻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가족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편 박영선 수집사, 큰아들 박시영, 작은아들 박시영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친정엄마 한강신 권사님에게도 영육간의 건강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 받으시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천상문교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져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을 이루어 드리는 교회, 구제하는 교회, 섬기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남편과 두 아들을 통하여서 정말로 물권 열어주셔서 물질 없어 죄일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승리한 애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최강숙 권사님을 늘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영육간에 강건함도록 하여 주셔서 주님의 선한 도구에 의의 병기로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이들에게 선교헌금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주님의 은혜 주셔서 더욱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는 주님의 기업이요 사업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도 주셔서 어떤 것이 옳고 그름인지 아버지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을 아버지 너무 듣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축복받을 일을 아버지 하나님 받지 못한 어리석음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꾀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아들 제럽에게 믿음을 더하셔서 며느리 윤정과 주 안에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것을 보며 천국까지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두 사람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견고한 진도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는 역사, 회복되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시고 며느리 윤정을 찾고 있는 공황장애는 예수 이름 앞에 떠나갈 것을, 떠나갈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드립니다. 손자 나준에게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자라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이 화목하고 자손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그 가정에 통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지연 선교사님을 늘 기억하시고 축복하셔서 주 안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 뜻 가운데 거하는 축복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지연 선교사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강시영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울증과 조울증, 불면증, 알코올 중독증 너무나도 힘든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강시영 아들을 끌고 다니는 모든 악하고 더러운 영은 이제 다 끊어지고 파쇄되는 역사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악한 사탄 마귀 더러운 것들에 의해서 묶였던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아버지 뚫어지고 자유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아버지 쓰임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 어미의 간절한 눈물의 금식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용기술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이것을 통하여서 또한 아버지 많은 이들을 아버지 머리를 깎아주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김선숙, 김동호, 김동훈, 김미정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김선숙에게 특별히 아버지 믿음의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김선일, 김선호 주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 만나주셔서 이들의 삶이 주님을 기다리는 아름답고 복된 재림의 신부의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왕경욱 집사, 강태성 성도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 찾아주셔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알고 찾는 이들로 변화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왕경수 집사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큰아들 성훈이, 작은아들 성현이, 막내 성진이 이들의 삶 가운데도 주님 꼭 만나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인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고우미 목사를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 감사의 말 올려드립니다. 고우미 목사를 축복하시고 정말로 삶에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의 역사하여 주옵시고 또한 사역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어서 모든 사역길에 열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왕상은 이 여종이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말 올려드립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도울 자가 없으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너와 함께하리라 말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인내를 알게 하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만들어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주님을 찾고 만나는 그런 종이 되게 하시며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쓰임받아 버림받지 아니하게 하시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질되지 아니하게 하시며 끝까지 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족한 자를 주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셔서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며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시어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하나님의 선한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불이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사명을 사랑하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하시며 승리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석교회 변화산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찾아가는 유튜브 선교방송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이제도 하나님께서 반석교회 변화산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를 한 곳에 세워주시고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왕상은 이 여종이 정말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그물을 던질 때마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유하고 열어주는 주님의 아버지 놀라운 영광만 드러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물 아버지 기도 기도 적어서 주님 앞에 올린 모든 것을 주님이 들으시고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예물 드린 손길을 주님이 정말로 축복하여 주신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감사 감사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예, 축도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예, 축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예배, 우리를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로 무릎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증인의 나팔수로서 주님의 신부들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이 생활이 환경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이뤄가는 능력이 오늘 머리 숙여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직장 위에 사업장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많은 교회 위에 종들 위에 사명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 위에 선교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